김비트, 연단이 별풍선 일. 아줌마 화이팅!
아줌마는 무슨 죽을래요? 구백구십 원 뽕 못 뽑을 뻔했어요? 아우, 맨날 방송 켤게요. 뽕 무조건 뽑을 거예요. 걱정, 걱정을 하지 말어. 안녕, 안녕, 반가, 반가. 안녕, 안녕, 반가, 반가. 반가, 반가, 옐라, 뽕따. 오늘도 매매하는 오랑이의 방송 또 숏입니다. 나는 쑥쑥쇼쇼 쇼충이, 오랑이는 쇼충이.
네가 그러고 있을 때야? 어?
그래서 제가 오늘의 준비한 컨텐츠! 오늘 제 패션 어때요? 예쁘죠?
니트 없어졌는데 으 여기네 범인.
제 채널에서 패션 정보, 뷰티 정보, 그리고 비트코인 추세 정보, 리딩 방송까지 다 챙겨보실 수 있답니다. 어.
해놓고 말은 더럽게 많네 도당녀. 아줌마 패션이냐?
저기요, 아줌마가 이렇게 이쁜 아줌마 봤어요? 진짜 아끼는 옷이에요. 소개팅 나갈 때마다 입는 건데 예쁘게 좀 입고 방송을 해달라, 우타님들이 하도 그러셔가지고 제가 오늘 이거 입고 온 거예요.
걔 옷 진짜 못 입는다.
그거 입으니까 어깨 줄리근 같네.
<laughs> 얼굴이 명품이니까 오십만 원짜리 같아도 얼굴은 일억짜리 같죠?
이모님 깜찍한 척 그만하세요. 내일 모레 마흔입니다.
제가 대가리가 커 보이잖아요. 실제로는 새우깡으로 얼굴 가려져요.
스폰지밥 플랑크톤님 크크크크크크크크.
<laughs> 누나한테 진짜 못하는 소리가 없어. 지금 다 나보다 어리죠? 아니 보니까 시청자 연령대가 다 이십 대 초반이에요. 누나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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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트 내려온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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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구 점 육육 찍었어. I say ho, you say ho, 쇼, 차, 쇼, 차, 삼십육 개까지 들고 갔어.
누나 미안한데 나 지금 현물 너무 물려서 오늘 후원만 환불될까?
<laughs> 아니, 저기요, 저 환불 안 돼요. 근데 올라갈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저는 빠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왜? 내가 숏을 쳤고 호두 오빠가 롱을 쳤으니까. 여기서 잡았슈. 이런 거를 보고 예술 작품이라고 하는 겁니다. 누가 제 차트 보고 배경화면이라고 합니까? 딱 보면은 아, 이 타점은 바로 바로 예술적인 타점이다.
그래, 네 어깨 존나 넓다.